자, 이 문제는 특정한 조건이 주어지는 것을 포함하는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먼저 일 번을 보게 되면 일 번은 그냥 일곱 명 중에서 다섯 명을 선택하는 경우의 수니까 그냥 우리가 칠 씨 오라고 계산하면 되겠고요. 이것은 칠 씨 이가 계산하는 게 더 편하게 되겠고 칠 곱하기 육분의 이 곱하기 일이 되어서 이십일 가지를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A, B, C를 모두 포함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A, B, C를 우리가 미리 뽑아 놓고요. 그러면 나머지 D, C, D, F, G 네 명 중에서 우리가 어, 세 명을 미리 뽑았기 때문에 두 명만 더 뽑으면 되겠죠. 사 씨가 되겠고요. 구하는 정답은 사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일이 되어서 여섯 가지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A, B는 모두 포함하고 C, D는 포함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, C하고 D는 일단 빼놓고요. 그 다음에 A, B는 미리 뽑아 놓고요. 그러면 나머지 <laughs> 이제 E, F, G 중에서 몇 명을 더 뽑으면 되냐, 되냐면 이 중에서 세 명을 더 뽑으면 되겠죠. 이 세 명을 더 뽑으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럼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E, F, G 세 명 중에서 세 명을 더 뽑는 거기 때문에 삼십삼이 되어서 이것은 우리가 한 가지가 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